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에스겔 십사 장 에스겔 십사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선지자들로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이 마음먹은 대로 그들을 잡으려 함이라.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가는 모든 자에게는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서 끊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을 하면 나 여호와가 그 선지자를 유혹을 받게 하였음이거니와 내가 손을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를 멸할 것이라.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니.
다 같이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 본문 말씀은 거짓 선지자와 우상 숭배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이제 하시고 있습니다. 지도자들 장로 두어 사람이 에스겔 앞에 와서 앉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누구 앞에 가서 앉는다 하는 표현은 가르침을 받겠다 이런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하십시오. 내가 배우겠습니다. 아, 이런 자세로 에스겔 앞에 장로들이 나왔는데 하나님께서 그 상황에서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인자야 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우상을 마음 가운데 두고 그리고 죄악의 걸림돌을 이제 앞에다 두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무슨 질문을 해도 나는 대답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상을 같이 두실 수 없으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그렇게 표현합니다. 에, 정말 이스라엘 족속이 우상으로 말미암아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이 마음먹은 대로 그들을 잡으려 함이라. 이렇게 오 절 말씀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 백성들이 우상에 빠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중요한 구절 육 절 말씀, 그런즉 너는 에스겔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에서부터 돌이키라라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와 이 성경학에 나오는 가증한 것은 동의어처럼 사용되고 있습니다. 가증한 것이라고 나오면 여러분은 아, 우상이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가증히 여기십니다. 가증히 여긴다는 표현은 무엇이겠습니까? 가짜이기 때문에 증오한다, 이런 표현을 이제 쓰시고 있는데 아주 싫어, 극도로 싫어하시는 겁니다. 아, 이거 가짜야, 이거 틀렸어. 그리고 난 이거 몹시 미워해. 같이 두고 볼 수가 없어 라는 그런 표현이 가증이, 가증한 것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아니면서도 그런 척하고 신이 아닌데 신인 것처럼 그렇게 모셔지고 그렇게 섬기는 이 모든 모습들을 하나님은 싫어하신다. 가증히 여기신다. 미워하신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이켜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기도 제목이죠. 하나님, 우리가 회개하여 돌이켜 우상을 떠나게 하옵소서.
이 간구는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간구입니다. 나는 우상 숭배하지 않으니까 괜찮아, 이럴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시때때로 가증한 것을 만들고 가증한 짓을 합니다. 우리는 시시때때로 우상을 숭배합니다. 우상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하나님처럼 믿고 따르고 의지하고 바라는 것, 그게 우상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상을 떠나 돌이켜 우상을 떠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우상에 가 있는지, 우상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지, 눈짓을 그쪽으로 보고 있는지, 우리의 시선이 어느 쪽에 가 있는지 끊임없이 돌이켜 주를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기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상을 떠나는 믿음의 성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상 이야기를 꼭 하면서 이제 삼 절 말씀에도 인자야, 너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라고 표현하고, 또 칠 절 말씀에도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죄악의 걸림돌이라고 하는 것을 묵상하며 하나님, 죄의 길에서부터 우리가 돌이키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죄라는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지었던 또 하나의 죄인데, 우상숭배의 죄와 함께 이웃에게 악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죄를 짓는 것입니다. 죄의 걸림돌을 내 앞에 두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죄에 걸려서 넘어진, 넘어, 걸려 넘어져서 죄를 짓게 하는 올가미를 사람들 앞에 두어서 다른 사람을 이렇게 이제 낚아채는 이런 모습이 걸림돌의 모습입니다. 즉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사람, 이 죄가 죄악의 걸림돌로 표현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상숭배만큼이나 다른 사람을 올가미에 걸어 넘어지게 만드는 그 악한 행위를 극도로 싫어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것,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것, 자기가 넘어지는 것은 우상숭배하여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고, 남까지 올가미를 씌워서, 아니 그물을 만들어서, 아니 발목에 올가미를 채워서 쓰러뜨리는, 넘어지게 만드는 이런 죄악의 걸림돌, 이것을 분명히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돕고 구원해내고 건져내지는 못할 망정 올가미를 놓고서 그리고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이런 모습이 당시 사회에서 지도자들, 특별히 선지자로 표현되는 거짓 선지자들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올가미를 놓고 자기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들어가려는 사람도 못 들어가게 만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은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걸림돌이라는 것, 다른 사람이 넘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는 자리에 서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나로 인하여 누군가가 실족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간구를 주님 앞에 꼭 올리는 거룩한 주일 새벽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볼 때 그래도 예수님 냄새가 조금 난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자리, 그런 은혜의 자리, 경건한 자리에 우리가 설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걸림돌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게끔 하는 디딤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백성을 다 이제 벌하겠다, 배반하고 떠났고 그렇게 한 백성, 나를 떠나, 떠나서 이제 그렇게 걸어갔던 우상숭배와 죄악의 걸림돌에 빠져있는 백성들에게 다 멸하겠다. 선지자들의 죄악과 그런 선지자들에게 묻는 사람의 죄를 똑같이 취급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죄악을 담당시켜서 심판을 하시는 이유 십일 절 말씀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심판을 하냐? 왜 이렇게 우상숭배와 죄악의 걸림돌을 내가 싫어하느냐? 이는 이스라엘 족속이 다시는 미혹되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는 모든 죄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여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정말 하나님은 끝까지 이렇게 손해보는 장사를 하시네요. 그 백성을 그렇게 우상숭배하고 죄악의 걸림돌로 배반한 백성을 이제 심판하고 깨닫게 하고 경고하고 선지자나 선지자에게 물어본 사람이나 다 내가 그들을 심판한다. 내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들이 다시는 미혹되지 않도록, 다시는 나를 떠나지 않도록, 그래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내 백성 삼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그리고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선언하시며, 그래 내가 너희 하나님이다, 너희 하나님은 나다, 이렇게 주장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소원, 이것을 놓고 세 번째로 기도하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겠습니다. 나를 백성 삼아 주시려고 이렇게 이 모든 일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구속의 그 죄악의 모든 심판으로 징벌을 받게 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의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날 구속하시려고, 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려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하나님이 행하신 사랑의 은혜였음을 꼭 기억하며 오늘 거룩한 사순절 세 번째 주일 날 위하여 십자가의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날 백성 삼아 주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셨으니 나를 그토록 미혹되지 않도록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이토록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어찌 찬양 안 할까? 어찌 감사하지 않을까? 어찌 예배드리지 않을까? 이 고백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심령을 드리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